안녕하십니까. 강사 원정인입니다. 일주일 동안 어, 편안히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날 더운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어, 제가 일주일 동안 어, 하루에 한 십 분 정도씩만 연습을 집에서 어, 해보시라고 그랬는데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잘 안 되시죠? <laughs> 어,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어르신들 많이 지도를 해드리고 있는데, 어, 첫째, 연습이 잘 안 된다고 그럽니다. 집에서는. 예. 무엇 좀 하려고 그러면 이렇게 바쁘고, 어, 잘 안 된다고 그러는데 작정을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하루에 십 분은 하모니카를 불겠다라고 작정을 하시고, 예, 앉으셔가지고 제 동영상 보시면서 계속 반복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했던 것도 하고 또 하고. 자, 지난 시간에 제가 오에서부터 이제 부는 법, 잡는 법 쭉 설명드리고, 특히 중음부, 중음부를 가지고 도에서 솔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제 이 라시도까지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일단 음, 복습하는 차원에서 여기까지 같이 한번 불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음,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중요한 거 포인트. 도미솔은 무조건 내불어야 된다고 그랬죠. 레파라시는 무조건 마셔야 된다. 왼쪽 아래에 점이 찍혀 있으면 무조건 왼쪽에서 불거나 마시거나, 위에 점이 찍혀 있으면 무조건 오른쪽에서 불거나 마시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모니카 부실 때는 입술을 좁게 오 모양으로 좁게 오므리신 다음에 커브의 위아래, 어떤 분은 위에만 무느냐 아래만 무느냐 그러시는 분 계시는데, 지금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위아래 다 무는 거 퍼커싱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 센티미터 정도 포개시고 끝에 대고 밀어붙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한번 됐으면 입술을 벌렁벌렁 토끼처럼 뛰어다니지 말라고 그랬죠. 그 다음 얼굴 움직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좌우로 움직이면서 지난 시간에 했던 거 솔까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모니카 준비되셨죠? 제 계명창에 맞춰서 따라 해봅니다. 자, 시, 몸 움직이시고 시작. 도, 레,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한 번 더. 도, 레, 미, 파, 솔, 솔, 파, 미, 레, 도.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라까지 해봐야 되겠죠. 라까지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거꾸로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마시고 불고 이렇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자, 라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게 불지 마시고요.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예, 라 할 때 제가 세게 안 불죠? 이렇게 불지 마시고 부드럽게. 음. 어, 잘 안 되시는 어르신 계시면은 이렇게 해보세요. 댁에서 컵에 물을 받아가지고 컵, 컵에 물 받아서 이렇게 쭉 마실 때 몸의 변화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관찰을 해보세요. 컵에 물 받아서 마실 때처럼 그렇게 부시면 소리가 밝은 소리가 나고 숨도 차지 않습니다. 아셨죠? 자, 라까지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라, 솔, 파, 미, 레, 도. 한 번 더. 도, 레, 미, 파, 솔, 라, 라, 솔, 파, 미, 레, 도. 예, 잘하셨어요. 예, 마찬가지로 아직 아, 나는 이거 좀 잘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일시정지 버튼 누르시고 몇 번 더 해보신 다음에, 예, 그리고 또 다음 과정 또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뭐 급할 거 없잖아요. 천천히 하시면 되죠. 자, 이제 도에서 높은 도까지를 한 옥타브라고 합니다. 예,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한 옥타브라고 하는데 라 다음에 시를 불어야 되는데 그 중간에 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도를 건너뛰어야 되겠죠. 두 칸을 밀어야 됩니다. 라도 마시는 음이고 시도 마시는 음이에요. 하모니카 불 때 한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부는 음끼리 혹은 마시는 음끼리 음이 연이어져 나올 때는 따로 불지 않습니다. 자, 악보에 도, 미, 솔, 도, 미, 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도 불고 미 불고 솔 불고가 아니라 도를 불면서 하모니카만 쭉 밀면 두 칸씩 밀면 도, 미, 솔이 나오는 거예요. 보십시오. 자, 그죠? 한 번 더 밀면, 한 번 더 밀면 도, 미, 솔, 도가 되겠죠. 도, 미, 솔, 도, 도, 솔, 미, 도 이렇게 되겠죠. 올라가면서 한 호흡에 쭉 가야 되니까 뒤에 가서는 점점점 소리가 약해져야 정상이죠. 그죠? 뒤에가 세지면 잘못된 겁니다. 그죠? 예. 마시음도 마찬가지겠죠. 레, 파, 라, 시, 시, 라, 파, 레.
제가 어, 불 때 도미솔보다 레파라시는 더 약하게 하죠. 왜냐하면 마실 때 힘이 들기 때문에 약하게 부는 겁니다. 만약에 악보에 이런 악보가 있다고 치면 아래 점찍혀 있으면 낮은 음이라고 그랬죠. 도미솔, 도미솔, 또 도미솔이야. 자, 이런 악보가 있다고 치면 피아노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미솔, 도미솔 한참 쉬어야 되겠죠. 하모니카는 끝났죠? 끝났죠? 그죠? 레파라시 마찬가지죠. 세 개 옥타브를 이렇게 빨리 할 수 있는 악기는 하모니카밖에 없을 겁니다. <laughs> 물론 도레미파솔라시도 하려면 좀, 어, 뭐, 좀 힘들지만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 라에서 시로 올라갈 때 라를 마시면서 그대로 두 칸 밀기만 하면 시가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시를 불고 한 칸 당겨서 시를 마시고 한 칸 당겨서 내불면 이 도가 나옵니다. 라, 시, 도. 요건 약하게. 다시 한번요. 라를 마신 상태에서 그대로 하모니카만 쭉 두 칸 밀면 되는데, 아 근데 나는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그러면 그러시면 그러시면 라 마시고 또 시 마셔도 우선은 괜찮습니다. 약하게 두 번을 마시고 점점점 하시면서 이제 숙달되시면 한 번에 라, 시를 한 번에, 그 다음에 도를 불고 라, 시, 도 올라갔어요. 산으로 올라갔어요. 내려와야 되겠죠. 내려올 때 여기서 라, 시, 도 하고 시, 라 이렇게 내려오시려면 헷갈려요. 음이 머릿속에 잘 안 잡힙니다. 그래서 내려오실 때 여기서 거꾸로 이제 도, 시, 라, 솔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계명장 전체 스케일을 할 때 어떻게 됩니까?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올라갔어요. 내려올 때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이렇게 되는 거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고, 요거 이 라시도 부분은 오늘 잘 안 되셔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일주일 혹은 한 달 정도 연습을 하시면 저절로 잘 될 거예요. 한 번에 너무 잘하려고 욕심내지 마시고 제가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됐죠? 예, 이거는 좀 한 번에 좀 어려우신 분도 계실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한 번만 같이 따라 해보도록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따라합니다. 준비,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약하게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한 번만 한다고 그랬는데 그래도 너무 좀 어, 서운하죠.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한 번 더. 자, 시작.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도, 시, 라, 솔, 파, 미, 레, 도. 예, 아주 잘하셨습니다. 지금 조금 안 되셔도 실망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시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다는 거. 계속 도레미파 이 스케일만 가지고 연습을 하시면 재미가 없어요. 힘들고. 그래서 이제 어 우리 어르신들이 다 잘하는 동요 학기종부터 이제 재밌게 같이 해볼 건데, 연주를 하시기 전에 계명창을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계명을 가지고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자, 따라합니다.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자, 다시 한번요. 여기 보시고 같이 해보겠습니다. 계명창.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둘, 셋, 넷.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예. 그 다음에 이제 어르신들 집에서 이제 동영상 보시면서 연습하시면서 아마 담당자님이 그 화면에 어 제가 어 만든 악보를 띄워드릴 거예요, 아마. 예, 그러면 그 악보를 보시고 따라 하셔도 좋은데, 예, 간단한 동요니까 가급적이면 외우시기 바랍니다. 자꾸 머리를 써야 좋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야 몸을 움직이시면서 머리를 쓰다 보면은 절대 치매가 안 온다고 그럽니다. 이게 제 얘기가 아니라 의학 박사님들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솔이 어디 있을까요? 솔이. 도부터 불어 올라가면 되겠죠. 도, 레, 미, 파, 솔 올라가서 솔을 불어보면 되겠죠. 예. 그런데 아유, 언제 깝깝하게 도, 레, 미, 파 맨날 그렇게 하고 있어요. 한 번에 솔을 찾는 법. 하모니카 가운데쯤. 자, 가운데쯤, 여기가 가운데죠. 가운데쯤 갖다 대고 불면 거기가 거의 솔일 확률이 구십 퍼센트입니다. 이십사 홀인 경우에 제가 이걸 좀 칠판이 적다 보니까 전체 스케일표를 다 어, 그리지 못했는데, 솔이 여기가 이쪽에서 열두 번째 칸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가 열두 번째 칸이에요. 또 이쪽에서 또 어, 여기가 열두 번째 칸이에요. 네, 그죠? 여기, 요, 요 라인이 열두 번, 가운데쯤 된다는 건데, 그러면 가운데를 어르신들께서 솔을 분다고 불었을 때 요렇게 불지 못하죠. 예. 입을 아무리 좁게 물어도 하모니카는 사각 사각형입니다. 이 틀이. 예. 그리고 구멍이 두 개, 위아래 두 개의 음실이 있는데 요거 두 개의 음실을 합해서 한 구멍으로 보는 거죠. 그런데 이 한 구멍만 정확하게 물 수가 없습니다. 좌우로 같이 물게 되어 있습니다. 항상 좌우로 같이 물어요. 파, 솔, 라를 같이 물고 불어도 소리는 내불면 솔만 나오죠. 파와 라는 들이마셔야 소리가 나옵니다. 예. 그래서 자, 가운데를 부는데 이렇게 세 개를 물고 불었어요. 솔만 나오죠. 만약에 이렇게 물었어요. 파하고 솔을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도 내불면 솔만 나옵니다. 라하고 솔을 이렇게 물었어요. 그래도 내불면 솔만 나옵니다. 그죠? 예. 일단 가운데쯤 내불면 무조건 솔입니다. 제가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그죠? 예. 그런데 아 나는 그래도 모르겠다. 솔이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다. 그러면 한번 불어 올라가면 되죠. 됐죠? 네. 솔 소리를 찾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 번에 그 자리를 찾는 연습을 하셔야 되겠죠. 자, 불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자, 한 번 더. 솔. 한 번 더. 솔. 됐죠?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불고 불고 마시고 마시고 불고 불고. 솔에서 미는 어떡합니까? 그냥 하모니카만 쫙 당기면 미는 그냥 나오죠. 제가 지난 시간에 부는 음끼리 연이어져 나오거나 마시는 음끼리 연이어져 나올 때는 따로 불지 않는다고 그랬죠. 한 호흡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솔에서 미는 그냥 쭉 당기시면 되는 거예요. 자, 솔, 솔. 자, 같이 한번 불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자, 여기까지 했는데 이 레가 마시는 음이죠. 박이 네 박입니다. 길게 힘들죠. 부드럽게 약하게. 그리고 부시다가 아, 두 박만 불었는데 나는 숨차다 그러면 조금 쉬었다가 하셔도 괜찮아요. 쉬실 때 그냥 쉬지 마시고 율동으로 하시면서 쉬시면 그게 박자가 되는 거예요. 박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제가 조금 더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아직은 예, 너무 그거 신경 쓰지 마시고 몸만 움직이시면 돼요. 레 약하게 다시 한번 자, 붑니다. 시작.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둘, 셋, 넷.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네, 앞에 소절하고 뒤에 소절이 비슷하게 가다가 끝에만 달라졌죠. 솔, 솔. 첫 번째는 솔, 솔, 미, 미, 레. 그냥 내려왔는데 마지막 끝날 때는 솔, 미 마시고 불고, 미 도는 어떻게 해요? 또 그냥 미에서 도만 쫙 당기시면 도는 그냥 나온다는 거죠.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고 저하고 똑같이 따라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부실, 제가 볼 때 지금 댁에서 같이 따라 보셔도 괜찮고요. 그냥 듣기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이걸 연습하실 때 어떻게 하시냐면은, 어, 동요가 짧다 보니까 한 번 부는데 한 십오 초도 안 걸릴 겁니다, 아마. 그러면 한 번 불고 내리지 마시고 두 번을 이어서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 무조건 입에 댔다. 그러면 되든 안 되든 두 번을 불고 내려오는 겁니다. 자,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두 번 합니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넷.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둘, 셋, 넷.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한 번 더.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둘, 셋, 넷. 솔, 솔, 랄, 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예, 잘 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하모니카를 불기 시작한 게 저는 기억력이 어, 나빠서인지 뭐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어려서부터 하모니카를 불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때 아버님이 뭐 부시던 그 낡은 하모니카, 어, 방 안에 굴러다니는 거 주워가지고 <laughs> 불고 다녔던 것 같은데, 어, 아마 잘은 기억이 안 납니다만 이렇게 불었을 것 같아요. 옛날에 뭐 누가 알려준 사람이 없으니까, 그죠? 예. 혼자 막 이렇게 불다가, 어, 중학교쯤 돼서부터 이제, 어, 그때 당시에 어느 분 선생님이 쓰신 책을 한권 사가지고, 어, 책을 보고 독학을 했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음, 지금처럼 인터넷이 발달돼 있고 그랬더라면 더 좀 정확하게 잘 배웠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안 돼요.
이렇게 부시면 안 되고 입술을 떼지 마시고 부드럽게 율동을 하시면서 하모니카를 움직이시는 거예요. 어. 한 번에 이렇게 부시면 안 됩니다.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솔, 미, 미, 레, 둘, 셋, 넷. 솔, 솔, 라, 라, 솔, 솔, 미, 솔, 미, 레, 미, 도. 예, 오늘은 학기종을 가지고 해봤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는 학기종을 한 번 더 하고, 예, 작은 별, 어르신들 다 아시는 작은 별을 가지고 또 연습을 해볼 거예요. 항상 어, 제가 수업 시작할 때는 전에 했던 것을 한두 번 정도 이렇게 복습을 하고 또 진행을 할 겁니다. 어, 어르신들께서도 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집에서 힘드시더라도 연습 안 하시면 늘질 않아요. 예. 머릿속으로 아무리 생각을 하셔도 소용이 없습니다. 많이 불어보는 게 최고예요. 예, 그래서 어, 다음 시간에 그렇게 또 같이 했으면 좋겠고요. 어, 오늘은 제가 날도 덥고 어르신들 집에서 연습만 하시기에 답답하실 것 같아가지고 연주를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어, 날 더운데 시원한 바닷가 상상하시면서, 또 여기가 인천이죠. 어, 조금만 나가면 을왕리 해수욕장도 있고 바다가 많은데, 예, 바닷가 생각하면서 연주 한번 들어보시라고 해변의 여인 제가 한 곡 불러드리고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